아, 이제 순서가 한 두 개 정도 남았습니다. 자, 오늘 참석하신 우리 모든 순서, 어, 내빈 축사하신 분들 그리고, 어, 단체장 메시지 감사드리고요. 자, 일일이 뭐 축사 다 하시기 때문에 소개할 필요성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축사하지 못하신 분들 중에서 단체장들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정경, 교협정경회장, 어, 회장님 어디 계시죠? 정경회장단들이 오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뉴욕 장로연합회 우리 단체가 왔습니다. 박수로 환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뉴욕, 어, 장로, 어, 성가단 우리 단원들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국가조찬기도회 회장 위시에서 함께 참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글로벌 여성 목회자 협의회 함께 참석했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하시고요. 어, 미주 여성 목회자 협의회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원로 목사의, 어, 원로 목사의 우리, 어, 강 건너서 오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원로 성직자회 우리 한문수 목사님에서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어, 교협이사의, 어, 우리 김근수 대표 어디 계십니까? 예, 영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 대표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이엠티비, 어, 어디 계시나요? 예, 예. 아이엠티비 감사합니다. 아이엠티비의 와이티피엠 대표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뉴욕 한인회와 총영사님 오신 지가 한 달 채 되었나요? 한 달 채 됐는데 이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어, 참석해 주시고 한인회 회장님 멋지게 일하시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일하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총영사님 좀 수고 좀 많이 해주십시오. 우리 교계를 위해서요. 아, 오늘 설교하신 뉴저지 교협의 구한승 목사님 이렇게 멋진 설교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커네티컷의 우리, 어, 회장님과 필라델피아 회장님 그리고, 어, 그 커네티컷의, 어, 목사의 정경회장 우리 조상수 목사 어디 계시나요? 장로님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어, 이웃에 있는, 어, 우리가 회장님들을 모시고 또, 어, 기관장들을 모시고 단체장들을 모시고 함께하자 이런 임원회에서 결의가 되었습니다. 어, 멋진 행사가 되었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모든 여러분 오신 여러분들 모두 다 환영하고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일이, 일일이 소개를 못했습니다만은 정말 고맙고 감사드리겠습니다.